안녕하세요. 스포츠 배팅 전문 분석 채널 벳몬스터입니다. 정확한 경기 분석으로 시청하시는 여러분 모두 적중의 기쁨을 누릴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해주시면 최신 분석글을 즉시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9월 9일 UEFA 네이션스리그 스웨덴 대 포르투칼. 스웨덴은 프랑스를 상대로 나름 대등한 경기력을 보였지만 결국 음바페에게 실점을 허용하면서 0대1 패배를 당했다. 프랑스의 중원의 누수가 있었기에 안정적인 운영을 하며 측면 포르스베리를 활용한 역습을 노렸지만 역부족이었다. 무엇보다 팀의 중심을 잡고 높은 골 결정력을 가진 선수가 없다는 것이 아쉬운 대목이다. 포르투칼은 호날두 없이도 승리할 수 있다는 것을 지난 경기 승리를 통해 입증했다. 비록 모드리치와 라키티치가 없는 크로아티아 중원을 상대로 거둔 승리였지만 조타와 주앙 펠릭스 그리고 실바까지 득점에 성공하면서 폼을 끌어올릴 수 있었다. 호날두의 몸 상태 및 출전 여부가 아직까지 불투명하기에 스웨덴으로서는 승점을 가져가야만 하는 경기다. 하지만 직전 경기 4골을 몰아친 포르투칼의 다양한 공격 옵션이 스웨덴보다 우위에 있어 쉽지 않은 경기가 될 전망이다. 스웨덴이 홈이라는 점 그리고 수비력을 볼 때 1, 2점 차이 내 포르투칼의 승리가 예상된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